할렐루야. 네, 주일 지나고 오늘 화요일이네요. 매일 예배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갈라디아서 육 장입니다. 내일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갈라디아서 마지막이네요. 갈라디아서 육 장, 바울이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짐을 나누고 사랑을 실천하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책임을 다하라고 교훈합니다. 사랑으로 완성하는 그리스도의 법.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으로 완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형, 어, 육 장 일 절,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마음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어느 누구나 인간은 죄인입니다. 이 죄 가운데 우리 공동체가 어떠한 성도가 어, 죄를 범하였다면은 우리가 신령한 자, 성령 충만한 사람이 그에게 죄 지은 것에 대해서 온유하게 바로 잡을 것을 권면합니다. 이 과정에도 자신도 동일한 죄에 빠질 수 있다는 경계를 가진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의 유혹에 쉽게 노출되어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겸손과 성령의 인도를 받는 태도를 요구합니다. 자, 육 장 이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 법을 성취하라. 그리스도 법은 예수님께서 명하신 사랑의 법을 가리키며 서로의 짐을 나눔으로 실천이 됩니다. 개혁주는 여기서 말하는 짐이, 짐 나눔이 공동체에서 상호 책임과 돌봄을 강조하는 것이 해석이 됩니다. 각자의 짐이 아닌 서로의 짐을 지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행위입니다. 어, 갈라디아서 육 장 삼 절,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을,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개혁주의는 모든 인간이 근본적으로 죄인이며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님을 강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는 교만은 자기 기만에 불과하므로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라고 권고합니다. 육 장 사 절 각 사람은 자기 일을 시험하고 자기에게만 자랑할, 자랑할 것이 있게 하고 남에 대해서는 자랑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서 각자의 신앙을 점검하고 남과 비교하거나 평가하기보다는 자신이 받은 은혜와 사명에 따라 책임을 다하라는 말씀입니다. 어느 누구나 허물이 많습니다. 뭐 다른 사람 이야기 뭐 입에 갖다 대봐야 우리 입만 나빠지고요. 어, 하여튼 자기가 받은 그 사명과 은혜, 은혜에 대해서 어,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 말씀입니다. 아, 육 장 오 절 각 사람이 자기 짐을 질 것이라. 각자 책임을 감당해야 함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주신 사명과 은사를 맡겨 주셨고 이는 타인이 대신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육 장 육 절 가르침을 받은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성도들이 말씀 가르치는 목회자와 물질적으로 나누며 하나님의 사역을 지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말씀과 교리를 통한 가르침이 매우 중요하며 교회가 이 사역을 지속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성도의 책임입니다. 육 장 칠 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사람이 무엇이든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속임을 받지 않으시며 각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상을 주신다고 경고합니다. 개혁주의는 하나님의 공의와 주권을 강조하며 사람의 행위가 궁극적으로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육체를 따라 살면 제, 죄의 대가를 거두고 성령에 따라 살면 영생을 얻게 됩니다. 육 장 팔 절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위해 사는 자는 죄의 열매, 즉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따라 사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거둔다는 말입니다. 개혁주의는 성령에 따라 성령에 의해 새롭게 된 삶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의 열매라고 보며 성령의 인도함에 따라 사는 삶이 영생을 보장하는 길이라고 해석합니다.
육 장 구 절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할 때 어려움이나 인내가 필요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반드시 열매를 주신다고 약속합니다. 개혁주의는 여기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강조하며 믿음의 열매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 맺어짐을 신뢰하고 인내할 것을 가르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 그럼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에게 할지니라. 바울은 성도들이 기회를 주어질 때마다 선을 행하고 특히 믿음의 공동체 내의 형제 자매들에게 더 큰 책임과 사랑을 보이라 권면합니다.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가족임을 강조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더 나아가 믿음 안에서 한 가족인 성도들은 더욱 아끼고 섬길 것을 권면합니다. 어, 바울 목사님이 이천 년 전에 우리에게 주는 이 메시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짐을 나누고 사랑을 실천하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책임을 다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어, 이러한 온유한 마음으로 어, 어, 권면하고 또 부족한 거 있으면은 덮고 인내하고, 인간은 완전한 게 없습니다. 어, 제가 좀 이따가 그 이번, 이번에 시월 이십칠일 어, 연합 예배에 대해서 느낀 바를 한번 칼럼을 올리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서로 사랑하고 어, 공동체 안에서 또 책임을 다하고 어, 이런 말씀이 오늘까지 절절하게 에, 느끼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바울 목사님이 어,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전해지는 말씀, 서로 사랑하고 어, 또 믿음으로 공동체 안에서 책임을 다하라, 또 온유한 마음으로 또 서로 잡아주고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온유하지 못하고 어, 그렇게 또 약한 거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